안녕하세요. 유's입니다. 이번에 다녀온 여행지는 충남 당진입니다. 마지막 연휴 기간에 당일치기로 바쁘게 다녀왔답니다. 바다, 들판, 명소 다 담은 숨은 보석 같은 여행지부터 천주교 성지로 불리며 아픈 역사를 배울 수 있는 공간까지 새벽부터 알차게 달려볼게요. 연휴 기간이라서 차가 많이 막힐 것을 예상하고 여섯 시에 출발했어요. 여섯 시에 출발해서 열 시에 드디어 도착했어요. 첫 번째 장소는 바로 왜목마을 해수욕장입니다. 차를 공영 주차장에 주차하고 조금 걸어서 가고 있어요. 이곳이 바로 왜목마을 해수욕장입니다. 해식동굴은 왜목 조형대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가야 합니다. 반대쪽이 실제로 더 해식동굴이 있는 것처럼 보여서 헷갈리기 쉽답니다. 그리고 물때를 맞춰야 해서 마음이 급해져서 검색을 하지 않고 무작정 떠났던 것이 화근이었어요. 기억하기 힘든 분들은 배선착장이 길게 있는 곳 쪽에 있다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해식동굴은 굉장히 조그마한 크기라서 얼핏 보면 지나치기 쉽습니다.
이게 무슨 동굴이야?
하지만 카메라를 든 사람이 안으로 들어가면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집니다. 돌 위에 올라가서 찍어야 예쁜데 경사가 높아서 균형 잡기 너무 힘들었어요. 해식동굴 밖의 절벽 바위들도 정말 멋지답니다. 여러 가지 지층이 형성되어 있는 암석들을 구경할 수 있으며 그 위에는 멋진 나무들도 자라나고 있어요.
당진의 숨은 맛집 공리 중화식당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메뉴도 많은데 다 맛있어서 굉장히 만족했던 식사였어요. 주말 점심시간대였는데 손님이 저희밖에 없었어요. 공단 근처라 평일에 손님이 더 많다고 합니다. 음식이 나왔어요. 저희는 간짜장 곱빼기 하나, 간짜장 하나, 짬뽕 하나 그리고 찹쌀탕수육 소다로 하나 시켰어요. 간짜장 곱빼기는 천 원만 추가하는데 양을 두 배로 주시더라고요. 진짜 가성비 짱! 이 집의 찹쌀탕수육은 다른 집보다 더 촉촉하고 고기 냄새가 나지 않았어요. 간짜장은 호불호가 있을 법한 맛이에요. 담백해서 그냥 짜장면 같은 맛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이고 불맛도 나서 맛있었지만 같은 메뉴를 드셨던 아빠는 조금 실망이라고 하셨어요. 짬뽕은 조금 칼칼하고 시원한 편이었어요. 가성비 좋은 맛집이에요. 카페 피어라는 미당면옥과 뒷마당을 공유하고 있어요. 이 뒷마당에는 봄에는 청보리가 가을에는 메밀꽃이 피어나는 정원이랍니다. 시기를 잘못 맞춰서 메밀꽃이 거의 졌지만 멀리서 보면 몰라요. 카페 피어라에서는 음료뿐만 아니라 디저트류들이 굉장히 많고 퀄리티가 좋아요. 곧 할로윈이 다가와서 카페를 예쁘게 꾸며놓은 모습이에요. 귀여운 호박 소품들이 카페의 안과 밖에 꾸며져 있었답니다. 당진에 오는 김에 할로윈 느낌을 받고 싶은 분들은 방문해보세요. 저희는 카페라떼, 초코라떼, 피치 우롱티 아이스, 블랙 포레스트 케이크를 시켰습니다. 이곳은 워낙 명소라 오는 사람이 많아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는 피하고 오전 시간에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리성지는 당시 천주교가 조선 구석구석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큰 역할을 했던 신부와 신자들이 순교한 유적지예요. 순교자 기념관과 미술관의 건물이 멋져 당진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구경하러 올라갔는데 잠겨있더라고요. 위에 옥상까지 올라가실 분들은 아래층에 이어진 미술관 입구를 통해 올라가세요.
옥상까지 가는데 엘리베이터가 있으니 참고하세요. 엘리베이터는 문 반대쪽이 투명해서 황금색으로 익은 논밭들을 구경할 수 있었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고 바로 옥상이 아니라 한 층을 더 올라가야 해요. 이곳의 기념관과 미술관은 천주교 신자가 아닌 제가 봐도 너무 잘 만들어지고 그림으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서 당시 박해받던 천주교 신자분들과 바블리 주교가 대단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옥상에서 바라본 경치예요. 황금색으로 익어가는 벼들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이곳은 버그내 순례길의 중심 역할인 합덕성당이에요. 천구백이십구 년에 재건되었으며 당시에 도입하기 힘들었던 로마네스크 양식과 고딕 양식이 섞인 독특한 건물입니다. 천주교 신자가 아니지만 이곳에서 좋은 추억을 만들고 갔습니다. 폐교를 미술관으로 만든 멋진 공간으로 당진 여행 필수 코스입니다. 티켓을 구매하고 입장합니다. 앞에는 아미 미술관의 이름이 박힌 담쟁이 덩쿨이 자라고 있어요. 옆쪽 공간엔 포토존이 또 있답니다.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필히 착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여러 군데에 포토포인트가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실외에도 이어지는 전시 조형물이 있어 마스크를 벗고 사진을 찍을 수 있었어요. 폐교를 이용하여 이렇게 멋진 문화 공간으로 재탄생시키다니 정말 놀라웠답니다.
봄에 모내기 전에는 반영샷으로, 여름에는 푸른 초원샷으로, 가을에는 황금들판으로 유명한 삽교호 놀이동산입니다. 해가 지기 전과 그 전에 햇빛이 강하게 비추며 황금들판의 절정을 이룰 때 가장 예쁘답니다. 해가 지기 전까지 마로니가 관람차에 타고 싶다고 해서 잠시 놀이공원에 왔어요. 여러가지 재밌어 보이는 놀이기구들이 많았답니다. 어느새 높이 올라왔어요. 고소공포증이 있는 자메스는 두려움에 좀 떨었답니다. 그래도 밖에 보이는 서해바다와 황금들판이 참 멋지죠?
풍경이 진짜 예쁘긴 한데 흔들리니까 무서워. 야 우리 야 우리 꼭대기 왔어. 꼭대기. 꼭대기 왔어. 야 꼭대기야 여기. 지금 꼭대기야. 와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view.
꼭대기 온 소감은 어떠세요?
어, 너무 무서워요.
<laughs> 나 뒤에 내, 내려가는 느낌 나.
그래도 챙겨야 합니다. 포토타임. 서해바다와 뉘엿뉘엿 해가 질 때에 view까지 놓치지 마세요. 관람차에서 내리고 나니 어둠이 주위에 깔리기 시작했어요. 여러분은 어둠이 내린 관람차 view와 햇살이 가득한 view 중에 어떤 게 더 예쁘신가요? 마지막 여행지는 대형 카페 로드 일구오공입니다. 저희는 해가 다 지고서 도착했지만 이 카페는 낮에 훨씬 예쁩니다. 미국 서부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인테리어가 특징이에요. 저는 이런 공중전화기가 참 멋지더라고요. 십 년대 뮤직비디오에선 무조건 나오던 공중전화씬. 카페 뒤편으로 가보면 또 다른 인테리어들이 있습니다. 그중 고장난 피아노가 눈에 띄었어요. 건반이 소리나거나 눌리는 것이 저급 모형 그 잡채였답니다.
규모가 매우 커서 연인도 어린이가 있는 가족도 오기 좋을 장소예요. 너무 깜깜해서 찍지 못했지만 어린이 놀이터 시설도 있었습니다. 내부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대형 베이커리 카페답게 빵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늦은 시간에 가서 품절된 빵도 여럿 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스의 당진 여행은 여기에서 마무리됩니다. 저와 함께한 여행이 즐거우셨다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